주아야. 오냐? 오. <laughs> 까꿍. 주아야? 예? 주아야? 까꿍. 주아씨. 돌아왔지? 아, 아니야. 아니야. <laughs> 까꿍.
부.
여보, 까만 것 좀 봐. 주아씨.
에, 어? 주아야. 어? 삼각형, 삼각형 나온다, 삼각형. <laughs> 아, 삼각형, 삼각형. 삼각형 나와. <laughs>
아니, 부모가 돼서 애가 운다는데 좋아하고 있어. 얍. 야.
싹 트네, 싹 타요.
드네. 싹 타요.
에이.
<laughs>
에이.
아니야. 울지 말아요. 반가워요. 이제 갑자기 잠에서 깬 것 같지 않아? 괜찮아, 이제? 이제 괜찮아요? 어? 이제 좀 괜찮아요?
주아 맘의 기쁨이 싹 터요. 싹 트네, 싹 터요.
그러는데?
<laughs> 괜찮아? 어이구, 내 새끼. 자, 주아야 얼굴 보자. 음, 음. 어, 주아야. 아, 주아야. 아? 어우씨야, 주아씨. 뭐냐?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아. 아이고, 내 새끼. 어냐. 카메라는 봐. 아유, 우리 주아는 오늘 같은 공부를 몇 번을 해보는 거야. 괜찮아. 어, 괜찮아. 괜찮아요. 응. 웃으라고, 웃으라고. <laughs> 웃어.
웃는다. <laughs> 잠깐 웃었다, 잠깐.
에이, 웃어라.
네? 망했어.
는 옳지, 뿔치, 까끔. 어냐? 뒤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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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장아장 아장 나는야 귀여운 주아. 싱싱쌩쌩 바람 불어도 미끌미끌 쿵 넘어져도 울지 않아 주아는 용감해. 씩씩하게 바다로 갈 거야. 어우, 피부가 좋아지셨어요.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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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 <laughs> 어디가? 용. 자, 데콜테 해드릴게요.
에.
<laughs> 어. 어? 아이고 좋아.
어쌰, 주아씨. 아장 아장 나는야 귀여운 주아. 와 싱싱생생 바람 불어도 미끌미끌 콩 넘어.
등샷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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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등샷.
어? 까꿍. 아이고 좋아. 자, 셀카. 어. 아, 맛있다. <laughs> 좋아.
잘한다 잘한다 잘한다. 어휴, 잘한다.
여기 있어요. 아, 분유, 분유. <laughs> 잠깐만. 맛있어? 비 오는데?
음식이. 아. 크. <laughs> 크.
옳지. 옳지. 옳지.
스핑크스. <laughs> 스핑크스.
왜?
우리 많이 봤어요.
이거를? 야, 하나 둘, 하나 둘. 어머, 어머, 저봐. 야.
너무 차이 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니야. 여기야? 음. 찌. 주아씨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어이 시골이.
H! <laughs>
깡총 깡총 깡총. 하나, 주아야, 오냐. 여기 있어요. 주아씨. 잘 잤어? 잘 잤어? 응. 응, 좋아야. 아이, 좋아. 에이. 아빠. <laughs> 맛있냐?
힘들어. <laughs>